국내 최대 국악축제인 제48회 영동 난계국악축제가 지난 15일 영동천 둔치에서 개막했습니다. 세종대왕 어가행렬, 종묘제례악 시연을 비롯해 오후 6시부터 시작된 개막식에는 박덕흠 국회의원과 박재국 충북도 행정부지사 등이 참석하에 가수 EXID, 베이로, 박수진과 난계국악단의 축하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난계 박연, 세종대왕을 만나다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 축제는 제6회 대한민국 와인축제와 함께 진행돼 국악과 와인이 함께하는 오감만족 축제입니다. 축제장에는 국악기를 직접 만져보고 연주해볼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과 국악체험 스탬프 미션을 비롯해 국내 다양한 와인을 마셔볼 수 있는 코너 등 30여 가지의 국악과 와인 체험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저 남편이 웹사이트를 보고요. 한국에 우리나라 지금 가을 페스티벌 어떤 게 있냐고 이렇게 찾아봐서 왔습니다. <laughs> 저희 종묘 제례 많이 봤고요. 전통악기 지금 이렇게 연주하는 거 많이 구경했습니다.
축제 나흘간은 영동 전통시장 앞 도로 360m 구간을 차 없는 거리로 지정하고 간이 무대를 설치해 퓨전 국악, K-팝 댄스, 버블 매직쇼 등 다양한 공연도 펼쳐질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공연예술축제인 제48회 영동 난계국악축제는 18일 폐막식을 끝으로 막을 내릴 예정입니다.